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육 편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자녀로서 부모를 기르거나 또는 선생님으로서 제자들을, 학생들을 가르치거나 또는 어떤 기관의 장으로 그 기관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대할 때 보면 실수를 자꾸 반복하는 자녀라든지 학생이라든지 그 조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 두세 번은 그냥 용서하는 마음으로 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 반복하면 인간의 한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수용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그때도 너 잘못된 거 내가 덮어주고 용서해 준대. 또 그러니? 이것이 일반적인 대부분의 우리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항상 내가 경험한 것 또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사실은 하나님께 그대로 들이댑니다. 이것을 전문적인 말로 투사한다 그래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훈련소 소장 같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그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훈련소 소장 같은 분으로 느껴지고 그런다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님에게 한 그 부모관이 결국 자신이 믿는 신관을 결정한다라는 유명한 이야기를 프로이드가 하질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도 싫은 그런 똑같은 기준을 하나님께 우리가 그대로 투사를 해버려요. 잘못한 거 두세 번 가지는 그래도 용서하는데 또 그러면 또 그랬어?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마치 똑같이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같은 오류가 반복되게 되면 스스로 하나님을 이렇게 밀어내버리는 성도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딜레마를 갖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오늘 시편 팔십육 편 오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대단히 중요한 복음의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본문 말씀 팔십육 편 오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신다라는 말씀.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인간과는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똑같은 연약한 우리를 반복하고 그래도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즐거워하신다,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이처럼 사죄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성품이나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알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요한일서의 말씀에 따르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일이 사실은 또 우리 측면에서 보면 자원하게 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기독교가 갖고 있는 가장 핵심은 이 사죄의 은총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방금 전에 찬양 부른 찬송가 삼백이십 장에도 보면 그 피로 우리를 사신 예수님이라는 표현이 바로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렇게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인가? 그 배경을 우리가 잘 알 때에 이것이 하나의 그냥 지식이 아니라 실제가 될 수 있는데, 주는 선하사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선하사라는 말을 우리는 그저 유교에서 말하는 뭐 인이나 또는 어떤 그 정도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선하사, 사실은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선하사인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셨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토브라는 단어예요. 보통 선하사라는 말은 다 토브가 쓰였더라고요. 특별히 시편에 나오는 선하사라는 말은 이 토브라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선하사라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지 않으십니까? 저 하늘의 태양도 달도 별도 이 땅도 나무도 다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그것을 모두 다 주십니다. 사실은 인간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세상의 많은 것을요, 우리가 노력해서 만든 게 없어요. 창세기 하나님의 창조의 사건을 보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백 퍼센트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딱 만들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선하사라는 이 단어 안에 들어있는 깊은 의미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무엇이든 자꾸 만들어주고 싶고 준비해주고 싶고 아낌없이 주고 싶은 이 마음이 선하사라는 이 단어 안에 그대로 들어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죄를 용서받는 일에 대해서 흔히 구약에서 드는 이 호세아, 호세아의 아내 고멜, 얼마나 용서받을 수 없는 여인입니까? 그런데도 호세아는 늘 용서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또 가서 데려오고 또 용서하고, 탕자, 참 아버지를 향해 그렇게 행한 용서받을 수 없는 아들인데도 아버지는 그저 매일 기다리고 돌아오면 가서 달려가서 안아주고 맞아주고 다시 옛날의 모든 것 회복해주는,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죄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그만큼 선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해 놓으시고 어떻게 해서든 우리에게 이익과 복지를, 요즘 말하면 이 복지의 혜택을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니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찢기고 상하고 부러지고 넘어졌을 때에 어떻게 해서든 이것을 고쳐주고 싶으신 여호와 라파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고쳐주고 싶으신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우리가 읽은 본문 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시기 때문이다라는 말씀. 그래서 주께 부르짖는다라는 말을 오늘 이 사죄라는 주제로 살펴보면 회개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또 연약하여 범죄하였나이다. 이 시간 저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우리 지난 수요일에 말씀 들으신 분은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 오염된 내 생각을, 돌같이 굳은 내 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끗게 하시고 부드럽게 해주십시오. 주께 부르짖으면 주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즐거워하시는 그 이유가 뭐냐? 인자함이 후하시기 때문이다. 여기서 인자함이 후하시다는 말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진 사랑이고 지속적인 사랑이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할 때 보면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백 퍼센트라 그러면 백 퍼센트 꽉 채워진 사랑을 하기가 쉽지 않은 게 우리 인간이 아니겠습니까? 뭐 하나는 흠을 찾고 싶고 뭐 하나는 마음 한편이 불편하는 사랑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지속성이, 그 사랑의 약발이요, 지속적이지 못할 때도 많지 않습니까? 부부를 보세요. 결혼할 때 뭐 평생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사랑한다고 해놓고는요, 요즘 그 사랑의 약발이 신혼여행 갔다 와서 다 사라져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혼하는 부부도 많고요. 잘 살다가도 요즘 황혼 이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이 지속적이지 않은 사랑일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할 때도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뭔가 하나는 나 불편해 하실 거야. 네. 이럴 때는 하나님이 날 사랑 안 하실 거야. 그렇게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향한 편견과 선입견과 소견을 갖고 대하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대로, 액면 그대로의 사랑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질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사랑해도요, 어릴 때 많은 상처를 가진 분들은 그 사랑을 수용을 하질 않습니다. 참 어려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꽉 채워진 사랑, 그리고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지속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다. 이것이 깨달아지고 이것이 믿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마치 부모와 자녀가 좋은 관계에 있으면 자녀가 무엇인가 큰 실수를 하면 부모에게 가서 다 이야기를 해요. 근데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별로 안 좋고 늘 엄하고 질책받고 그런 아이들은요, 실수하면 다 숨깁니다. 그러다 나중에 대형 사고가 터진 거예요. 신앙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친밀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제대로 알고 그 하나님을 향해 나가면 늘 우리의 삶이 계속 깨끗해지고 정결해지기 때문에 날마다 청소하는 집하고요, 한 달에 한 번 청소하는 집하고는요, 그게 다르질 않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을 내어놓고 그것을 들으시고, 그래, 네가 내가 누군지를 아는구나, 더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에 온 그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칠 절 말씀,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다. 환난 날이라는 이 단어가 참 재밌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환난하면 보통 고통이다, 어려움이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 히브리어로 환난 날이라는 이 단어 중에 무슨 뜻이 있느냐면 짜증나게 하는 사람, 그리고 대항하는 아내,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단어 설명을 보면서 참 단어가 재미있다 그런 뜻을 생각했어요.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대하는 아내가요, 나를 날마다 대항해요, 대적해요. 욥의 아내처럼 그럴 바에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이거 참 어려운 사, 상황입니다. 참 고통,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상황이에요. 이게 오늘 시편 팔십육 편에서 말하는 환난 날이에요. 그런데 이 환난 날에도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확신하고 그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되면 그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여기서 응답하신다는 말씀은 주목해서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 네가 지금 그렇게 힘들구나. 네가 그렇게 어렵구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참 절망적이겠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대답을 들려주신다. 이게 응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날마다 날마다 지치고 고난 인생을 사는 성도님들이 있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변하도다. 이런 삶을 사는 성도들도 있어요. 무슨 차이겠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내 죄를 어떻게 다루시는가, 하나님이 내 죄를 어떻게 다루시는가, 이것에 대한 분명한 신학과 성경적인 확신을 가진 성도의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그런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동일한 용서받음의 기쁨과 감격이 날마다 충만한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 그대로를 쏟아놓고 내 모습 그대로 내어놓는 온전한 회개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십구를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또 새로운 제이차 대유행이 올 것이라는 암울한 보고 아래서도 이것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들의 심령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쏟고 우리의 모든 삶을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오염된 생각을 다시 한번 정결케 하여 주시고 딱딱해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부드럽게 하시고 비뚤어진 우리의 언어와 삶의 태도를 올바르게 교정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온전하시고 변함없으시고 지속적인 그 사랑에 감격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짜증나게 하고 우리를 대항하고 대적하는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힘을, 놀라운 지혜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벌써 유월도 저물어가며 코로나십구 가운데서 수개월을 저희들이 지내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목숨을 담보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 방역진 공무원들을 지켜주시고 또 다른 이 차 유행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것을 잘 막아낼 수 있는 의료 시스템이 잘 구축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이 나라의 민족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와중에 육신의 질병이 더하여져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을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나님께서 치유의 단비를 내려주시사 모든 나쁜 세포들은 다 쓸어내 주시고 약한 부분들은 강건해짐으로 말미암아 주여 온전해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동성애 동성혼을 조장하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주여 일들을 주께서 친히 막아주시사 다른 나라 다른 민족 이 시대에 어떠하든지 간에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신 나라 민족이오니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주께서 거룩함을 지켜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반주로 하나님 앞 헌신한 우리 권사님 모든 삶의 발걸음을 동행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머금고 살아가는 귀한 권사님 또한 가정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여 우리를 홀로 두지 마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동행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었다, 내가 너희들의 죄값을 다 치루었다 말씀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놀라운 끊임없는 변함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 사죄의 확신을 갖고 우리를 누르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길 수 있는 생명의 법으로 우리를 친히 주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 말씀 듣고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새로운 깨달음을 갖고 무거운 죄의 짐 이고 지고 살지 아니하고 죄 사함 받은 하나님 나라의 기쁨 간직하고 살기로 결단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에 고통받는 이 땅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에 온 세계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